작품만 찍었다 하면 대한민국을 온통 핑크빛으로 물들이며 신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으로 등극한 공블리 공효진 역시 중고등 과정을 해외 명문학교에서 수학한 엘리트 중에 엘리트라고 합니다. 에이, 설마. 아니, 지금에야 공효진이 공블리지. 솔직히 말해서 데뷔 초만 해도, 아이, 저거 봐. <laughs>
너 나 본 적 있지?
날라리, 비행청소년, 일진학생, 노는 언니 등등등 영화계 공식 불량스런 캐릭터 전문 배우가 아니던가요? 이런 공효진이 해외 명문학교 출신의 엄친딸이라니 무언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야, 이거 뭐야? 너 앞으로 조심해라.
조심할게요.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공효진이 얼마나 좋은 학교를 나왔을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국 분이세요?
어떻게 하셨어요?
발음이 후져서요.
지금껏 출연해온 작품들 속에서 은근히 영어에 대한 강한 근자감을 드러내왔던 공효진.
나 영어 잘한다? 왜냐면
사실 그녀는 학창시절 외국인 남자친구를 사귀었을 만큼 영어 실력이 굉장히 유창하다고 하는데요.
marriage. 대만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영어를 되게 잘하는.
게다가 얼마나 영어를 잘했으면
너희 나라에 지금 유덕화처럼 인기 많은 남자 배우가 누구냐요? 그래서 당당하게 정우성 씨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 사람이다. 우리나라 최고 미남이다. 그랬더니 유덕화 훨씬 잘생겼다고. 애국심에 또 야! 그러면서 정우성이 훨씬 잘생겼다고 그래서 막 싸웠죠. 그래서 끝내 헤어졌어요.
공효진 캐릭터로 보아 그냥 한두 마디 주고받았을 리는 없고 외국인 남자친구와 격렬한 논쟁을 그것도 only 영어로 벌였다면 보통 실력이 아니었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대만 남자친구와의 교제는 아무것도 아닐 만큼 공효진의 학창시절은 상상 그 이상으로 개방적이었다고 합니다.
학교 화장실은 물론 쇼핑센터에서도 맨발로 돌아다녔다는 공효진은 심지어 사방천지에 펼쳐진 대지에서 방목된 동물들과 함께 뛰어놀았다고 하는데요.
학교에 코알라가 돌아다녔어요. 점심 먹고 있으면 얘가 막 이렇게 애기들이 안고 내려와요. 그리고 뭐 도마뱀은 천지에 깔려있어요, 그냥. 막 악어같이 생긴 애가 막 나무로 올라가고 진짜 자연의 보고였죠.
아니, 학교에 코알라가? 게다가 도마뱀에 악어까지? 아무리 대한민국 청정지역이라 해도 그런 동물이 있을 리가 만무! 게다가
더위에 지쳤는데 누가 되게 신경질적으로 텐트를 막 치는 거예요. 누구지? 그러고서 이제 텐트를 이렇게 여는데 캥거루가 발길들도 텐트를 차고 있는데.
헉! 캥거루가 습격을! 가만히 있어보자. 코알라의 캥거루라면 혹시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호주에서 학교 다닌 거 책으로 엮으면 난 책이 나오겠다 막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별의별 일들이 많았었어요.
그렇습니다. 공효진은 15살 무렵 학업에 큰 꿈을 안고 엄마, 동생과 함께 호주로 조기 유학을 떠났다고 하는데요. 일부러 영어 공부에 더 몰두하기 위해 상대적으로 한국 학생들이 적었던 호주 브리즈번에 터를 잡고 유학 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